한방톡톡, 평소 궁금했던 한방 상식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건강톡톡 시청자의 건강고민 도착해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김국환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1년 내내 감기를 달고 삽니다. 병원에 가도 감기는 별다른 약이 없으니 잘 먹고 푹 쉬라는데요. 사회생활을 해야 하는데 매일 쉴 수도 없고 감기약을 자주 먹으니 위장만 상하는 것 같습니다. 감기에는 정말 약이 없는 걸까요? 한방치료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네, 1년 내내 감기를 앓는다는 시청자의 고민 사연이었습니다. 박사님, 이런 분들 많으신데 어쩌죠?
네. 정말 김국환님이라고 그러면 가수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1년 내내 감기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감기약을 들고 평생을 감기약을 들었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그 잘못된 겁니다. 왜 그러냐면 허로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허로증. 허로증이라는 건 뭐냐면 나이가 들어서 늙어가면서 여러 가지 진액이 고갈되고 기혈이 부족해지고 여러 가지들이 부족해짐에 따라서 나타난 증상이 만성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콧물 나고 재채기하고 열났다 식었다 그러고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이런 증상들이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거기다가 기침하고 가래 끓고 때에 따라서는 피도 가래에 약간 묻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여기저기 쑤시는 것이 만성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감기약을 먹으면 증상만 없애지지 약기운이 떨어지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감기약을 아주 박스째 사다 놓고 매일 먹는다는 사람을 봤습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감기약이 사실은 우리나라에는 많습니다만 미국이나 이런 데 가보면 감기약이라는 게 없습니다. 감기 걸리면 쉬라고 그러지 거의 약을 주지 않습니다. 또 한약에는 상한이라는 게 있고 상풍증이라는 게 있는데, 상한이라는 것은 추위에 상하는 겁니다. 추위를 못 이기는 거예요. 이것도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증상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추위에 못 이기겠어요? 빼짝 마른 사람, 그 다음에 피부가 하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추위를 못 이깁니다. 또 눈이 쑥 들어간 사람, 추위에 굉장히 약한 사람이에요. 입술이 푸른 사람.
또 나이가 들면 원기가 쇠해지면 추위에 잘 못 이깁니다. 더군다나 그렇게 생긴 사람이 그런 추위를 만난다면 콧물 주로 흐르고 기침하고 오솔오솔 춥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만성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럴 때도 감기약을 먹으면 낫느냐? 안 납니다. 또 애기들 얘기해 봅시다. 아이들은 자라느냐고 아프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아이들은 자라면서 한번 아파요. 그냥 실컷 아프고 나면 커. 말도 잘하고 눈도 또릿또릿해지고 키도 컸고 먹는 것도 달라지고 그래요. 말하자면 크느냐고 앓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랬냐? 제구실이라고 그래요. 그것도 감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때 감기약을 대개는 먹입니다. 만성 감기라고 그러고 우리 애는 감기 달고 살아요 이러고 감기약을 먹입니다. 안 낫습니다. 근데 사실 제구실 같은 거는 그냥 놔두면 저절로 커가는 게 특징입니다. 혹시 여러분 감기 걸리시면 침으로 감기 낫는다는 거 얘기 들어보셨어요? 감기 같은 거에 약을 들지 말고 침 같은 걸로 조절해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잘 낫습니다. 그리고 감기에 상한 같은, 특히 상한 같은 거, 호로증 같은 거 이럴 때는 아마도 한약이 훨씬 더 부드럽고 몸을 보호하면서 면역력을 좋게 해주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내가 한의사기 때문에 한 얘기가 아닙니다. 일반 국민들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이런 만성 감기에 안 걸릴 수 있는 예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좋은 질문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감기고 뭐고 어떤 병이 안 걸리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 체력을 잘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죠. 기본 체력을 유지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저녁을 많이 들어보십시오. 감기에 자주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저녁을 많이 들면 배가 잘 아프고 설사도 잘하고 트름도 잘하고 방구도 많이 끼고 감기 비슷하게 콧물 같은 거, 기침 이런 것이 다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면역력이 약해져서 그래요. 내 몸이 약해져서 그래요. 비위가 약해져서 그래요. 비위가 약해지면 감기 증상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반석죽이에요. 아침 잘 먹고 저녁을 가볍게 드는 생활 습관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요. 연세가 많은 분이라면요, 뜸을 집에서 뜨는 것도 감기 예방법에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뜸도 간단합니다. 기해, 관원, 곡지, 삼리, 중완 정도만 떠도 감기, 만성 감기로 고생하는 사람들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그 방법은 면역력을 키워주고 이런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 시간에 잠을 자야 됩니다. 제 시간에 잠자는 건 뭐냐면 보통 수면이 가장 좋은 것은 11시부터 4시, 5시 사이에 잠을 자는 것이 가장 좋은 수면입니다. 그때가 가장 충전을 많이 시키고 면역력을 가장 좋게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만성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또 차를 말씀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차를 들면, 뭐 생강차를 들면 좋으냐, 대추차를 들면 좋으냐, 그다음에 어떤 차를 먹으면 좋으냐 있는데 그것은 특별한 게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의 법도를 잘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차는 도움이 조금 될 뿐이지 그게 치료제거나 예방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권하는 것은 생강차를 10개 끓이는 것도 좋고요. 꿀을 좋아하면 꿀차도 좋고요. 하얗고 코가 길고 기가 허한 사람이라면 인삼차를 가볍게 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치료법, 예방법으로 만성감기 탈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방상식을 쌓아가는 한방톡톡, 오늘은 만성감기에 좋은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